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주말입니다. 토요일인데요. 모두 화이팅 하시고 국민의 힘, 이준석 힘 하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경선 주자들 힘 하고 가겠습니다. 어, 제가 주말인데 그, 이 넥타이를 좀 맸는데요. 오후 늦게, 어, 지인의 그, 어, 딸이 그, 이 코로나 상황에서도 결혼식을 한다고, 어, 저를 꼭 오라 그래서 양복 입었는데요. 어, 이번 영상은, 어, 윤석열과 윤석열의 뇌피셜에 대해서 좀 다뤄보겠습니다. 어, 윤석열 캠프가 지금, 어, 아주 막가파식으로, 그죠? 무대뽀로 지금 당을 장악하러 들어가는데요. 음? 그 이준석의 협조 없이는 당의 장악이 안 돼요. 어? 어, 최소한 오십 퍼센트 이상을 지금 현재 국힘에 보면은 의원들이 백삼 명, 그리고 당의 위원장까지 하면은 이백사십 개, 그죠? 국회의원급이. 그 이백사십 개에서, 어, 윤석열이가 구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하겠다. 지금 현재 삼분의 일을 장악했다. 그런데 그건 거짓말이고. 그러니까 칠십 년대 쿠데타식으로 지금 몰고 들어가는데 그게 지금 일반 여론을, 어, 아주 실망시키면서 윤석열의 지지율이, 어, 다음 주에 십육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떨어뜨릴 겁니다. 그 전에 윤석열이가 이준석이가 없을 때 고리 쿠데타를 한 거예요. 고리 쿠데타를. 어? 이준석이가 휴가 중에 공석일 때 일주일만 다 해치우자고 지금 한 거예요. 그 윤석열을 알면서도 뒤에 뒷짐지고 있고 이런, 이런 형국인데요. 어, 이들은 왜 이렇게 하고 있는가? 여차하면 자기들이 무너진다 하는 위기감이 있어요. 걔네들이 말하면은 천만의 말씀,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어? 다른 사람들 신경도 안 쓴다, 무시한다, 윤석열이 독보적이다, 이런 식으로 몰고 가는데 그 결정적인 증거가 토론에 참석 안 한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얘네들이 지금 하는 말은 그 김경진이네 전라도 놈이 나와가지고 그 고릴라 같이 생긴 놈 나와가지고 하는 말이, 아니 뭐 팔월 십팔일 날 그 토론회를 하나, 어? 구월 십일쯤 하나, 무슨 상관이냐 이런 말을 하죠. 구월 십일이라고 못 박아버리죠. 여러분, 구월 십오일 날 일 차 경선 컷을 하죠. 열세 명 중에서 여덟 명만 남겨놓죠. 그럼 토론 안 하겠다는 소리예요. 구월 십일부터 토론하자 그러면 십오일 날 컷을 해야 되고 여론조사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안철수화가 되는 거예요. 토론 안 하겠다는 소리예요. 좀 이따가 이제 그 선관위가 채워지면 경선 룰에 대해서 굉장히 또 마찰음이 생길 거예요. 주자들마다. 그러면은 윤석열은 안철수 같이 토론을 줄이려고 그럴 거예요. 안 하려고 그럴 거예요. 그 국민들이 다 봐요.
그래서 어, 이준석, 그 윤석열 캠프는 뇌피셜을 좀 다루겠는데요. 그 고고티비가 참 힘든 방송이니까 자유구독료 좀 내주세요. 그 써니라는 분이, 써니 D라는 분이 어, 뭐 일주일 만에 한 번, 보름 만에 한 번, 이만 원, 삼만 원 보내주시는데 참 안타깝더라고요. 몇만 원씩 자유구독료 좀 내세요. 수입 없어요, 수입. 이준석, 윤석열이는 이준석과 유승민과 오세훈을 그렇게 두렵나, 오세훈이 그렇게 두렵나 하는 문제인데, 얘네들이 뇌피셜을 그 하는 것은 솔직히 이놈들은, 응? 홍준표를 적으로 안 봐요. 왜냐하면은 홍준표의 지지자와 윤석열의 지지자가 겹쳐요. 강성 보수들. 어? 그러니까 자기들이 진주군으로서 어? 당을 쿠데타군같이 진입해 들어가면은 홍준표 거도 자기들이 갖고 올 수 있다 하는 전략인데, 문제는 유승민이라는 거예요. 응? 유승민은 굉장히 논리적으로 합리적이고 이성적이죠. 그리고 개혁 보수를 지향하죠. 근데 윤석열 쪽은 지금 그 폐잔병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폐잔병들이. 쉽게 말해서 어, 사칠 보선에서 나경원을 밀던 그 세력들이 윤석열에 들어가 있고, 과거에 친박 세력들이 대부분 들어가 있어요. 물론 친이계도 일부 들어가 있는데 지금 뚜껑 여는 거 보니까 그 친이계들은 많이 죽었죠. 그 친구들은 그래도 좀 합리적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윤석열 캠프에 안 들어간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윤석열 캠프는 유승민이 두려운 거예요. 홍준표는 물어뜯기가 두려운 거고, 결국에 가면 유승민하고 쟁패가 되지 않을까? 이게 두렵기 때문에 뇌피셜을 흔들리는 거예요. 저 흔들, 뇌피셜을 흔드는 거예요. 그 자유우파 쓰레기 유튜버들은 원래 그랬고, 어? 지금 윤석열이나 윤석열 캠프 쪽을 보면은 우파 유튜버가 사칭 우파 쓰레기들이 주장하는 그 논조가 그대로 윤석열 캠프에 지금 들어가 있어요. 응? 그래서 일반 국민들이 시각, 시각으로 볼 적에는 문제가 많다 하는 것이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고고티비는 보수 우파예요. 그런데 어, 이준석이가 유승민을 대통령으로 만들려고 그런다. 봐라 봐라. 어? 어, 윤석열한테만 비판을 하고 유승민한테 한마디도 안 한다. 그런 엉터리 논리가 어디 있어요? 어? 저 유승민 좋아하지 않아요. 윤석열도 좋아하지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국힘 쪽에서 쓸만한 하나도 없어. 문재인 놈 쪽에서는 더 쓸만한 놈들이 없고. 어? 그래서 이준석이가 결국은 유승민을 대통령을 만들려고 어? 윤석열을 까냐? 어? 문재인 까는 거 못 봤다. 유승민 까는 걸 못 봤다. 이준석이가 문재인은 어? 그 현명하고 공격적으로 엄청나게 까대고 있고, 아니 그러면 유승민이가 이준석을 공격해야지 뭐까지, 공작을 했어야까지, 음해를 했어야까지. 아니 윤석열과 윤석열 측은 칠월 삼십일 입당하면서 어? 당대표 쫓아내려고 그랬고, 그걸 쫓아내려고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탄핵 갖고 나왔고, 유, 유승민 탄핵 갖고 나왔고, 그죠? 그리고 윤석열 자체가 설화를 많이 일으켰잖아요. 우리 쪽에서는 충분히 방어할 수 있지만은 좌파나 중도층이나 이공삼공한테는 공격받을 설화, 후쿠시마 방사능 유출이 없었다. 그게 대표적인 거 아니에요. 전체 문맥을 보더라도. 그렇죠? 그 다음에 불량식품, 부정식품 이런 문제, 어? 뭐 백이십 시간 노동 문제 이런 거는 그거는 뭐 크게 그거 할 수 없지만은, 그리고 그 미래 비전이나 컨텐츠가 없다는 게 국민들이 지금 현재 인식이 돼 있고, 윤석열 캠프도 지들도 지금 그걸 인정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준석의 입장에서 볼 적에는 아이씨, 윤석열을 데리고 오면은 시너지가 날 줄 알았는데 자기가 좀 도와주고, 어? 복주머니도 좀 던져주고 하면은 아이씨, 들어와서도 보니까 계속 설화를 일으킨다. 어? 그리고 국힘 내부를 공격한다. 이러다 국힘도 시너지가 아니라, 아니라 마이너스가 가면 윤석열도 무너지고 국힘도 대권을 못 갖고겠다. 그거는 당대표로는 당연한 생각이죠. 근데 이런 거 무시하고 그 자유우파 쓰레기 유튜버들 따라다니는 놈들과 그 놈들은 그냥 왜 윤석열을 공격하느냐, 왜 이준석이를 갖다가 죽여버리자 이렇게만 하죠. 어? 그 평론가 놈들도 그렇고 또 보수 우파를 자칭하는 채널 A나 그 티비조선의 평론가들도 그렇고 그거 보지 마세요. 제가 볼 적에 에스비에스가 가장 합리적이에요. 정치평론가가 나오는 것은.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럼 유승민과 이준석의 연계설, 이게 뇌피셜이에요. 유승민은 이준석 때문에 지금 오히려 어? 옴짝달짝 못하고 있더라고. 어? 그냥 이 윤석열을 공격하고 홍준표 같이 하고 싶은데 그냥 아직까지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만 공격하니까 혹시나 이준석이 다칠까봐 어? 이것도 또 뇌피셜이라 그래 이놈들은. 그러면은 얘네 뇌피셜이 뭐냐면은 유승민이 두렵다는 거예요. 윤석열과 윤석열 캠프 측에서는. 어? 그게 토론 붙으면은 말이 안 되는 형상이 벌어진다니까요. 그 다음에 오세훈을, 오세훈 출마설, 이것도 뇌피셜이에요. 어? 그 얼, 얼치기 평론가나 신문 쓰는 그 인터넷 기자들 보면 이거 다 쓰레기들인데, 윤석열이 무너지고, 어? 유승민도 무너지고, 어? 윤석열이 와장창 무너지면요, 국힘이 같이 주저앉는다니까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위험한 게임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윤석열 무너지면서 국힘 지지율도 하락하고, 그러나 윤석열 때문에 무너진다는 거예요, 국힘이. 응? 그러면 흥행 경선도 안 나올 거고, 흥행 경선, 흥행, 그러니까 경선 흥행이 안 나올 거고, 어? 다 무너질 경우를 대비해서 오세훈을 차출한다. 어? 이준석이가 오세훈을 당선시키고 홍보본부장으로서 일 등 공신이니까 그걸 갖다 이놈들이 공격하는 거야. 응? 근데 오세훈이가요, 그 출마를 하잖아요. 완전히 아수라장판되고 국힘은 날아가요. 응? 아니, 국민들이 오세훈을 서울시장으로 압도적 당선시킨 게 서울시장을 제대로 하고 부동산 값 잡아라 그랬는데 그거 팽개치고 대선에 곧장 나와? 그건 국민이 용납 안 해요. 그러니까 상상을 가지고 망상을 가지고 이게 우울증 걸린 상태야. 심각하게 말하면 윤석열 측의 캠퍼들이 왜? 윤석열 측의 캠퍼 들어간 애들이 대부분 패배주의자들이에요. 어? 과거에 이준석을 공격하고 오세훈을 공격하고 김종인을 공격하고 승리를 못하도록 한 놈들. 그리고 또 거전으로 가면은 이놈들은 자한 때, 자한당 때 이십 대 총선에서도 압도적으로 이긴다 그랬고, 그렇죠? 지방선거도 이긴다 그랬고, 어? 이번 총선도 압도적으로 이긴다 그랬던 놈들이 그 자유우파 쓰레기들의 논리를 받아가지고 고성국 그놈가 되게 문제예요, 여러분. 던져버렸는데 아주 박살이 난 거야. 어? 이긴다고 뜨면. 그죠? 얘네들이 이긴다 한 선거는 다 졌고 진다고 하는 선거에서 우리가 이겼어요. 그걸 잘 봐야 돼요. 근데 그런 놈들이 전부 다 윤석열 편에 붙었어. 어? 떼거지로 그 나경원을 밀었던 애들, 떼거지로 밖에서 말이야, 윤, 그 안철수를 들여가지고 국힘을 해체하고 보수 정당을 해체하려는 놈들이 지금 윤석열 편에 다 붙었단 말이에요. 어? 그렇죠? 쉽게 말하면 또 한 말씀 드리면은 사칠 보선 때 나경원을 밀은 놈들이야. 응? 오세훈 떨어뜨리려고. 그죠? 그 다음에 사칠 보선 때 안철수를 들여가지고 어? 오세훈을 물리치려고 한 놈들이야. 즉 쉽게 말해서 보수 우파를 갖다 괴멸시키려 한 놈들이야. 외부 세력으로. 그 다음에 육일일 당대선에서도 나경원이 갖고 두 달 있다가 또 왜 나와 선거를 저한테 주지 않쳤지만은 그때 와가지고 나경원을 밀던 놈들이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놈들은 정치 개혁에 관심이 없고 혁신에 관심이 없고 보수 우파를 지탱하고 영구히 발전시키는데 관심이 없는 놈들이 지금 가서 윤석열 측에 붙었단 말이에요. 이게 국민들 다 보고 있어요.
어? 서울 보선을 압승으로 국힘이 이기게 해줬고, 또 서울 보선을 아니 육일일 당대표 선거를 이준석이 압승으로 이기게 해줬던 그 국민들이 이 윤석열과 윤석열 캠프의 이 공작과 낭만적 패배주의, 어? 항상 이긴다는 놈이 지더니 저기 들어가서 또 이기려고 한다. 이걸 다 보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윤석열을 아직까지 비난하고 싶지 않아요. 제가 언젠가는 윤석열을 치기 시작할 적에는 이전부가 아니에요. 과거 제, 과거 내가 안철수 주저앉을 적에, 나경원 주저앉을 적에 보셨겠지만은 이 정도 아니에요. 지독하게 칩니다. 한번 마음 먹으면은. 아직까지는 비판적 지지인데 모든 경선 후보들을 비판해야 하고 지지를 해야죠. 그런데 그래서 이들이 가장 두려운 게 누구냐 하면은 유승민이에요. 어? 그래서 얼른 어? 아주 속전속결로 어? 당을 장악하고 세력을 확장해서 무너뜨리자, 다른 세력을. 근데 그게 안 돼요. 이준석이가 당대표를 지키고 있는 한 안 돼요. 여러분은 모르시지만은 그 김기, 김, 김재원이나 또는 티비 평론가들, 어? 꼴통 우파 그, 그 쓰레기들이라니까? 어? 최병무 그놈도 쓰레기로 변하더라니까? 고성국 그놈은 말할 것도 없고, 또 자유우파 쓰레기 유튜버들은 이거는 집단 지도 체제라 그러잖아요. 최고의 의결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의결 필요 없어요. 국민의힘 대표 체제는 단일 대표 체제예요. 단일 대표 체제. 그게 당은 당대로 빡 박아버렸어. 최고위원들은 의견만 낼 수 있는 거예요. 의견만. 어? 그걸 결정하는 거는 당 대표인 이준석이라고. 그런 말은 안 하고 뭐 집단 지도체제 같이 자꾸 사기를 치는데 이준석이가 그냥 결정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거는 의견 받아가지고. 어? 그럼 지들이 투표를 해가지고 이준석을 갖다가 쫓아내자. 그건 불가한 거예요. 어? 그럼 지들이 그만두면은 당 체제가 무너진다, 지도부 체제가 무너진다? 무슨 상관이 있어? 어? 이준석이 갖다 박으면 되지. <laughs> 그죠? 그래서 집단 지도 체제라고 <coughs> 사기를 치면서 그 김재원이, 어? 정미경이, 배현진이, 조수진이 해가지고, 어? 그럼 누구 남죠? 김기현이 남고, 이쪽에는 김기현이, 이준석이, 김용태 남죠. 그 전에 한 명만 더 집어넣으면 돼. 지명직 최고위원으로서 이, 이준석이가. 요번 주에 그거 해야 돼. 안철수 기다리지 말고. 안철수 들어오든 말든 그거 안철수가 들어오면서 최고위원 하나 준다? 큰일 나는 거예요, 그거 여러분. 어? 그놈은 요쪽에 붙을 거야. 어? 김재원이 쪽에. 쉽게 말해서 국힘을 망가뜨리려는 세력에 붙을 거란 말이에요. 어? 그런 의결 자체가 안 돼요. 이준석이 한 명만 더 지명직 최고위원을 넣어, 넣어버리면은, 그렇죠. 근데 그거를 사기를 치면서 집단, 집단 지도체제니까 최고위원들이 어, 다수결로 이준석을 쫓아내고 비대위를 꾸려라 하는 게 고성국이죠. 어, 최병묵도 요새 그런 소리 하더라고. 그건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어? 단일 지도체제예요. 그 당 체제가 무너지고 지도부가 무너질 적에는 선거를 참패했거나 대참패했거나 그래서 당대표직을 스스로 그만두거나 아니면은 디도스 공격이나 얘네 북풍 사건, 그 금전 사건 이런 것 때문에 그만두는 경우지. 지금 이건 경선 과정에서 당대표가 무너지고 당대표가 사표를 던지면은 국힘 자체가 무너지고 윤석열은 낙동강 오리알이 아니라 안철수같이 낙동강 메추리알이 돼요. 응? 그래서 이준석이를 자꾸 흔들으면 이준석가 요씨 너희 한번 해봐라 그러면 당신들 한번 해봐. 늙은 꼰대들끼리. 나 당대표 안 할래. 사표 던지는 순간 국힘은 망하고 대선 후보는 싹 없어집니다, 여러분. 아니면은 윤석열 너희가 그렇게 어? 장시 자신이 있고 당당하고 국민들이 원하는 지도자라면 나가서 당 차리라 이거지. 안철수같이. 나가서 당 차려서 철석연대 한번 해보라 이거지. 어? 왜 들어와가지고 이거 분란을 일으키는 말이죠. 어? 정당인이 됐으면은 당의 어? 원칙과 관례에 따라야 되고 정당인이 됐으면은 당대표의 말을 따라야 되지. 대선 후보가 되기 전까지는 대선 후보도 안 되고 지들 말대로 예비 등록도 안 한 놈들이 왜 당대표를 갖다가 어? 쿠데타로 없애려고 그러나 그죠. 이걸 다 보고 있다는 거죠, 국민들이. 그렇죠? 그 꼴통 보수 늙은이들만 빼고 걱정하지 마시고 봉합이 되는 게 아니라 계속 가요, 이거. 윤석열이가 대선 후보로 된다. 그러면은 윤석열이가 당을 장악하고 이준석을 갖다 밟아버릴 것 같죠? 천만의 말씀. 어? 윤석열이는 이준석의 도움 없이 절대 못 이겨요. 그 다음에 그럼 윤석열이 대통령이 된다는 가정하에서 이준석 날린다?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어? 이준석은 계속 가요. 임기 이 년. 윤석열이나 그 떨거지들이, 그 무식한 놈들이 쉽게 말해서 패거리들이 무슨 전략이 있어요? 힘으로 몰아붙이는 애들인데. 그게 특수부 검찰의 속성이에요. 힘. 검찰은 힘, 피의자는 어? 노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